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미국 중산층 가정의 식탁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초강력 관세 폭탄으로 물가가 폭등하는 가운데 한국의 라면이 미국인들의 생존 식품으로 급부상했습니다. 한국 라면을 구하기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서는 미국인들의 모습. 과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요? 사재기와 암시장까지 등장한 놀라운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마이크 콜린스입니다. 텍사스 외곽 윌로우 크릭이란 작은 도시에 살고 있는 평범한 미국인이죠. 적어도 1년 전까지는 그랬습니다. 고등학교 체육 코치였던 제가 지금은 실직자가 됐어요. 코로나 이후 학교 예산 삭감으로 계약이 갱신되지 않았거든요. 재취업을 위해 100번도 넘게 이력서를 냈지만 회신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새 일자리 창출 정책이 효과를 보기 전까지는 기다려야 한다고들 하죠. 하지만 우리 가족은 기다릴 여유가 없었어요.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은 화요일이었습니다. 아침 뉴스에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한국 제품에 추가 관세를 부과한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었어요. 80%까지 오른다는 말에 아내 제인과 눈을 마주쳤습니다. 제인이 한숨을 쉬었어요. 이미 세 달치 전기세가 밀려있는 상황에서 이런 뉴스는 가뜩이나 무거운 우리 가정에 또 다른 짐을 얹는 것 같았죠. 오늘은 꼭 장을 봐야 했어요. 냉장고가 텅 비었으니까요. 트럼프가 다시 돌아오고 나서 모든 게 변했어요. 일자리는 줄고 물가는 치솟았습니다. 중국산 제품들은 몇 달 전부터 품절 상태였고 이제 한국 제품까지 타깃이 되었습니다. 슈퍼마켓 선반이 점점 비어가는 동안 집주인은 렌트비 인상을 통보했어요. 그래도 우리 아이들 조시와 에밀리는 여전히 배고픔을 느끼고 꿈을 꿉니다. 그들에게 현실의 무게를 그대로 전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로컬 마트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평소보다 많았습니다. 모두들 관세 발표 전에 물건을 사려는 듯 했어요. 늘 구입하던 닭고기 한 팩이 2배나 올라 있었습니다. 쇠고기는 아예 쳐다보지도 못했죠. 달걀 한 판은 8달러. 이제는 달걀까지 사치품이 되어버렸어요. 식용유, 밀가루, 설탕 모두 지난주보다 30% 이상 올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가격으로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을지 막막했어요. 진열대 앞에서 망연자실하게 서 있는데 마트 직원 브라이언이 다가왔어요. 그는 제가 자주 오는 손님이란 걸 알았죠. 한국 라면이 들어왔는데 지금 아니면 못 구할 거라고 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이미 3명의 손님이 빨간 봉지가 가득 든 박스를 안고 계산대로 향하고 있었어요. 한 남자는 카트에 그 라면만 무려 5박스나 쌓아두었습니다. 한 봉지에 얼마냐고 물었더니 놀라울 정도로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라면 한 봉지에 이렇게 비싸다니. 예전 같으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겠지만 지금은 다른 선택지가 없었어요. 5개짜리 하나를 달라고 했습니다. 가격표를 보니 불과 한 달 전보다 가격이 훨씬 올라 있었습니다. 관세와 품귀 현상이 만든 결과겠죠.
브라이언이 창고에서 마지막 한 팩을 가져왔습니다. 그걸 받아들고 다른 생필품과 함께 계산대로 향했어요. 아이들 간식으로는 비싸지만 닭고기 값을 생각하면 그나마 나았습니다. 영수증은 주머니 속에 살짝 숨기듯 넣었어요. 한국 라면에 이렇게 돈을 쓴다는 게 왠지 부끄러웠거든요. 다른 물건들은 가격을 보고 포기한 게 많았습니다. 결국 사온 건 파스타면, 토마토 소스 한 병, 라면, 그리고 빵 한 덩이뿐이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이 작은 결정이 우리 가족의 일상을 어떻게 바꿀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늘은 맑았지만 미국 전역에 어두운 먹구름이 드리워진 것만 같았어요. 집에 돌아와 장바구니를 내려놓자 아이들이 달려왔어요. 12살 조시와 10살 에밀리는 항상 제가 무엇을 사왔는지 궁금해했죠. 빨간 불닭 봉지를 발견한 아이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놀랍게도 아이들은 이미 이 라면을 알고 있었어요. 학교 친구들의 SNS에서 한국계 아이들이 불닭 먹는 사진을 봤다고 했습니다. 그 게시물마다 다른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댓글로 가득하다는 이야기도 들려주었어요. 특히 루카스라는 친구가 집에서 먹는 불닭 사진을 올릴 때마다 좋아요가 수십 개씩 달린다고 했죠. 제가 놀란 표정을 짓자 조시가 더 설명해 주었어요. 요즘 학교에서는 SNS에 누가 어떤 음식을 올리는지가 일종의 서열을 만들었답니다. 예전에는 피자나 햄버거 사진이 인기였는데 이제는 한국 라면 사진이 가장 많은 반응을 얻는다고 해요. 한국 라면을 먹어본 아이들끼리만 온라인 그룹 채팅방도 따로 있다네요. 마치 작은 비밀 클럽 같았습니다. 저녁 시간 라면을 끓이기로 했습니다. 냉장고에는 달걀이 없었어요. 한 판에 9.53달러니까 사치품이나 다름없었거든요. 그저 물과 라면 그리고 봉지에 들어있는 스프만으로 끓였습니다. 에밀리는 봉지에 그려진 닭 캐릭터와 불꽃 그림을 가리키며 웃었습니다. 그림만 봐도 얼마나 매운지 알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죠. 맵다는 주의사항을 아이들에게 전하며 세 개의 그릇에 나눠 담았습니다. 첫 입을 먹은 아이들의 얼굴이 빨개졌지만 둘 다 행복해 보였어요. 조시는 콧물을 훌쩍이면서도 면을 계속 빨아들였고 에밀리는 국물 한 방울까지 남기지 않고 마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사와요, 아빠. 아이들의 간절한 눈빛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걱정이 들었어요. 이 비싼 라면을 계속 살 수 있을까? 하지만 오랜만에 보는 아이들의 행복한 모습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상하게도 부끄러워야 할 이 초라한 식사가 아이들에겐 소원을 이룬 순간이 되었어요. 그날 밤 잠들기 전 거실 소파에 앉아 생각했습니다. 이 불닭이라는 한국 라면이 갑자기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 걸까? 코로나 이후 아시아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건가? 아니면 그저 매운맛이 새로운 유행이 된 건가? 어쨌든 이제 우리 가족에게도 중요한 음식이 되어버렸죠.
잠자리에 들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지금 가난이 아니라 유행을 준 건가? 아니면 그저 우리의 현실을 포장하고 있는 건가? 세계 경제의 흐름이 만든 기묘한 상황에 우리 가족은 어떻게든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매운 라면이 미국 중산층의 새로운 리트머스 시험지가 될 줄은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다음 주장을 보러 갔을 때 마트는 더 붐볐습니다. 라면 코너로 향했지만 불닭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진열대는 텅 비어 있었고 다른 라면들만 듬성듬성 남아 있었습니다. 브라이언을 찾아 물었더니 아침에 들어온 물량이 30분 만에 다 팔렸다고 했어요. 첫 번째 손님이 혼자서 10박스를 싹쓸이했답니다. 이제는 한 손님당 구매량을 제한해야 할 지경이라고 했습니다. 요즘엔 직원들도 들어오자마자 빼돌린대요. 오늘 아침에도 2명이 창고에서 박스째 들고 나가는 걸 봤어요. 온라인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2배 가격으로 팔고 있다니까요. 이 말을 들으니 더 초조해졌습니다. 아이들에게 불닭을 못 사왔다고 할 생각을 하니 가슴이 무거웠어요. 대신 일본산과 중국산 라면을 몇 봉지 골랐습니다. 그런데 깜짝 놀랐어요. 일본 라면은 한 봉지에 2.29달러, 중국 라면은 1.89달러였거든요. 예전보다 최소 50%는 오른 가격이었습니다. 예전엔 라면은 싸다는 인식이 있었는데 이젠 그 말도 옛말이 되어버린 것 같았어요. 마트를 나서는데 주차장에서 수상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남자가 트렁크에서 불닭 박스를 꺼내 다른 남자에게 건네고 있었어요. 현금 다발이 오갔습니다. 이제 라면까지 암시장이 형성된 이 광경이 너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집에 돌아와 아이들에게 불닭을 구하지 못했다고 하자 실망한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일반 라면으로 저녁을 해결했지만 아이들은 전처럼 즐겁게 먹지 않았어요. 에밀리는 국물도 다 먹지 않고 그릇을 물리더군요. 평소 같으면 야단쳤겠지만 그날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아이들의 작은 즐거움을 빼앗은 것 같아 미안한 마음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제인이 정부 보조식품 신청서를 들고 왔습니다. 이제는 그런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게 된 현실이 너무나 고통스러웠어요. 대학을 나와 교사가 되었던 제가 가족을 부양하지 못해 정부 보조에 의존해야 한다니. 제인은 제 자존심을 알기에 어렵게 꺼낸 이야기였을 겁니다. 신청서를 내려면 소득 증명과 실직 증명이 필요했어요. 그런 서류를 작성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마트에 다시 갔을 때 라면 코너 앞에서 두 남자가 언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한 남자가 다른 남자에게 소리치고 있었어요. 다 내가 사재기했잖아. 나도 가족이 있다고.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는데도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보안 요원이 와서 둘을 말리기 전까지 한 남자는 다른 남자의 카트에서 라면 한 팩을 빼앗으려고 했어요. 이 광경을 보며 이 작은 마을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실감했습니다. 식품을 두고 이웃끼리 싸우는 모습이 너무 낯설었어요. 정부의 정책이 우리의 일상을 이렇게까지 망가뜨릴 수 있다니. 그날 저녁 에밀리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친구들이 너희 집도 그 라면 있어? 라고 물었대요. 에밀리는 자랑스럽게 응, 아빠가 사왔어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이 무너졌어요. 아이들에게 더 잘해주지 못하는 현실에 눈물이 났지만 아무도 모르게 삼켰습니다. 돈이 부족해 휴대폰 요금도 내지 못하고 차 할부금도 밀리는 상황에서 비싼 라면이 사치로 느껴졌어요. 하지만 아이들의 자부심을 지키기 위해 그 작은 빨간 봉지가 필요했습니다. 이제 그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존엄성과 연결된 문제가 되어버렸어요. 토요일 아침 아이들이 학교에 간 사이 지역 도서관에 갔습니다. 인터넷 검색이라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도서관의 낡은 컴퓨터 앞에 앉아 한국 라면을 검색했습니다. 우리 집 와이파이는 요금 미납으로 끊긴 지 오래였거든요. 이제는 공공장소의 무료 인터넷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놀랍게도 수많은 기사가 나왔어요. 불닭볶음면의 세계적 인기, 미국 내 한국 라면 품귀 현상, 관세 폭탄에도 수요 줄지 않는 한국 라면. 그중 한 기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미국 경제 전문지의 심층 분석이었어요. 라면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다. 한국은 전쟁, IMF, 팬데믹을 모두 라면으로 버텼다. 기사는 한국이 6.25 전쟁 이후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라면으로 배고픔을 달랬고 1990년대 외환위기 때도 비싼 고기 대신 라면으로 끼니를 해결했다고 설명했어요. 팬데믹 시기에도 사람들은 라면을 비축했다고 합니다. 라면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위기 극복의 상징이자 문화적 아이콘이 되었다는 내용이었죠. 또 다른 기사는 미국 내 한국 라면 수요가 관세 발표 이후 오히려 300% 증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희소성이 가치를 만들어낸 역설적인 상황이었어요. 사람들은 더 비싸진 물건에 더 큰 가치를 부여했고 그게 일종의 사회적 지위가 되었습니다. 마치 금지된 물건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처럼요. 화면을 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는 한 끼를 때우는 줄 알았는데 이건 역사와 문화가 담긴 음식이었어요. 아이들에게는 이게 그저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자부심이었던 거죠. 신기하게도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미국 내 한국 문화의 위상을 높이는 역할을 했습니다. 정책의 의도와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난 셈이죠. 갑자기 10년 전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경기가 좋았고 직장도 안정적이었죠. 주말마다 스테이크를 구워 먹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 가족은 한 봉지 라면을 나눠 먹는 게 특별한 날이 됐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라면 한 봉지가 스테이크보다 더 값진 경험이 되었어요. 도서관에서 나와 마트로 향했어요. 내일이 라면이 들어오는 날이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브라이언에게 물었습니다. 몇 시에 들어와요? 보통 아침 8시 배송이에요. 하지만 말했잖아요. 직원들이 먼저 빼가니까. 내일 꼭 한 팩만 남겨줘요, 제발. 브라이언은 잠시 망설이더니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우리 가족 사정을 알고 있었어요. 작은 도시의 장점이라면 이웃들이 서로를 챙긴다는 거죠. 적어도 아직은 그런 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잠들기 전에 오랜만에 제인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지금 우리가 겪는 일들, 아이들의 미래, 그리고 이상하게도 우리 삶에 중요해진 그 라면에 대해서요. 제인은 평소보다 조용했어요. 오늘 은행에서 다시 한번 주택 대출금 독촉 전화가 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는 어려움이 언젠가는 끝날 거라고 믿고 싶었지만 그 희망이 점점 희미해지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작은 라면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그런 작은 위로였습니다. 다음 날 새벽 7시 마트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미 서너 명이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모두 같은 목적으로 온 사람들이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아무도 서로에게 말을 걸지 않았어요. 마치 경쟁자를 대하듯 서로를 경계하는 눈치였습니다. 이런 모습이 얼마나 슬픈지 생각했어요. 이전에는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던 장소였는데 이제는 라면 하나 사려고 서로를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사람들이 라면 코너로 달려갔습니다. 나도 그들을 따라갔지만 역시나 진열대는 비어 있었어요. 이미 직원이 가져다 놓기도 전에 사람들이 몰려든 것 같았습니다. 실망한 표정으로 발길을 돌리려는데 브라이언이 눈짓으로 저를 불렀어요. 마이크, 잠깐만요. 그는 카운터 아래에서 빨간 봉지 5개짜리 팩을 슬쩍 꺼냈습니다. 다른 직원들 눈을 피해 조심스레 건네주었어요. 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 관리자가 알면 잘릴 수도 있거든요. 이건 제가 따로 빼둔 거예요. 따뜻한 마음에 감사 인사를 건넸습니다. 돈을 지불하고 한 팩을 손에 넣었어요. 브라이언은 이 작은 도움이 불법 행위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 도와준 겁니다. 이 라면이 이제는 담배나 술처럼 제한된 물건이 된 기분이었어요. 주차장으로 나오는데 한 남자가 제 봉지를 쳐다보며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나에게 다가와 무언가 말하려는 듯 했지만 빨리 차에 올라 문을 잠갔어요. 백미러로 그 남자가 마트로 다시 들어가는 걸 보았습니다. 아마 브라이언에게 항의하러 갔을 거예요. 순간 브라이언이 곤경에 처하지 않을까 걱정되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아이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두 아이는 환호성을 질렀어요. 제인은 고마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오랜만에 활기찬 아침이었어요. 아이들이 봉지를 만지작거리며 저녁 시간을 손꼽아 기다리는 모습이 귀여웠습니다. 조시는 학교 가방에 한 봉지를 넣으려 했지만 제인이 말렸어요. 지금 상황에서 그건 너무 위험한 행동이었으니까요. 마치 귀중품을 다루듯 조심스레 봉지를 다시 챙겼습니다. 하루 종일 구직 활동을 했습니다. 지역 신문의 구인란을 훑고 온라인 구직 사이트도 뒤졌어요. 학력과 경력에 맞는 일자리는 찾기 힘들었고 그보다 낮은 자격의 일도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면접 제안 한 번 받지 못한 채 하루가 저물었어요. 텍사스의 뜨거운 태양이 지평선 너머로 사라지는 것을 보며 미국의 중산층 꿈도 저렇게 사라지고 있는 건 아닐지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함께 불닭을 끓였습니다. 이번엔 제인이 남은 양파 반 개를 잘게 썰어 넣었어요. 4개의 그릇에 라면을 나눴습니다. 한 봉지씩 먹기에는 양이 부족했지만 함께 나누는 게 더 의미가 있었어요. 텔레비전도 틀지 않고 오랜만에 식탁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조시는 학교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일을 들려주었고 에밀리는 미술 시간에 그린 그림을 자랑했어요. 가족의 대화가 이렇게 소중한 것이었나 새삼 깨달았습니다. 라면을 다 먹고 난 후 봉지를 물에 헹궈 남은 스프까지 그릇에 부었어요. 국물 한 방울도 버리기 아까웠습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가난해 보일지 모르지만 저는 오히려 풍요롭게 느껴졌어요. 물질적으로는 부족하지만 정신적으로는 채워지는 기분이었으니까요. 다음엔 언제 또 먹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좋다. 라면을 먹으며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매운맛에 물을 벌컥벌컥 마시면서도 행복해 보였어요. 제인도 오랜만에 웃음을 지었습니다. 텔레비전에선 계속해서 경제 위기와 물가 상승, 실업률 증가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있었지만 우리 가족만의 작은 행복을 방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나는 그저 아이들에게 맛있는 걸 주고 싶었을 뿐이다. 그런데 그들이 나를 자랑스러워했을 줄은 몰랐다. 이 작은 승리가 우리 가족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경제 상황은 우리의 통제를 벗어난 문제였지만 가족의 행복은 여전히 우리 손에 있었어요. 식사 후 아이들이 숙제를 하러 간 사이 주방을 정리했어요. 남은 국물 한 방울까지 그릇에 담아 제인에게 건넸습니다. 봉지에 찍힌 유통기한을 확인해보니 아직 3달이나 남아있었어요. 이 작은 정보가 왠지 위안이 되었습니다. 적어도 이 라면은 오래 보관할 수 있으니까요. 제인은 국물을 마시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이 힘든 시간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알 수 없었지만 함께라면 버텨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창밖으로 이웃집 불빛이 하나둘 켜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이 어려운 시간을 견디고 있겠죠. 빈 라면 봉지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마지막 한 팩이었어요. 더 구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걱정하지 않기로 했어요.
때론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지만 가끔은 현재의 행복에 집중하는 것도 필요하니까요. 오늘 밤 우리 가족은 한국의 라면으로 작은 행복을 찾았습니다. 그날 밤 아이들이 잠든 후 작은 메모장을 꺼냈습니다. 요즘 들어 제 생각과 감정을 기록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어쩌면 이런 시간들이 언젠가는 과거의 이야기가 될 테니까요. 미래의 내가 또는 내 아이들이 이 시간을 기억했으면 하는 마음에서였습니다. 메모장에 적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 라면을 나눠 먹었다. 국물 한 방울도 버리지 않았다. 우리는 그걸 아껴 먹었고 그건 우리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증거였다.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는 대공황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때는 빵 한 조각이 귀했다고 했죠. 할아버지는 일주일 동안 같은 양말을 신고 공장에서 일했다는 이야기도 해주셨습니다. 지금의 우리에게는 한국 라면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몇 년 후 내 아이들도 이 시간을 자신의 자녀들에게 이야기해 줄지도 모릅니다. 그때 우리는 한국 라면을 먹었단다. 미국 전역이 그 라면을 구하려고 난리였지. 창밖을 바라보니 이웃집들의 불빛이 하나둘 꺼져갔어요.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이 어려운 시간을 버티고 있겠죠. 텍사스의 작은 마을에서 우리는 한국의 음식으로 위로받고 있었습니다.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지구 반대편 나라의 음식이 우리의 일상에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가질 줄은. 불현듯 역사책에서 읽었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위기의 시대에는 언제나 새로운 문화적 교류가 일어났다고 했어요. 대공황 시절 재즈가 퍼졌고 전쟁 중에는 이국적인 요리법이 전파되었죠. 어쩌면 이 경제 위기 속에서 한국 라면은 우리에게 그런 의미였는지도 모릅니다. 위로와 희망의 상징이요. 메모장을 덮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될 거예요. 구직 활동을 계속하고 청구서를 확인하고 아마도 라면을 찾아 여러 마트를 돌아다닐 테죠. 그러나 지금 이 순간만큼은 평온했습니다. 가족이 함께 라면을 나눠 먹은 오늘의 기억이 내 마음의 따뜻함을 더해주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에밀리가 학교 가방을 매며 물었어요. 아빠, 불닭은 왜 이렇게 맵게 만들었을까요? 순간 대답이 생각나지 않았어요. 그러다 도서관에서 읽은 기사가 떠올랐습니다. 아마도 힘든 시간을 이겨내려면 강한 맛이 필요했기 때문 아닐까? 매운 음식을 먹으면 고통도 잊게 되니까. 에밀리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린 나이지만 무언가를 이해한 듯 했어요. 아이들은 종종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이해합니다. 그들도 이 어려운 시간을 느끼고 있을 테니까요. 조시가 학교에 가기 전 빈 불닭 봉지를 가방에 넣는 걸 보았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친구들에게 보여주려고 한다고 했죠. 이제 빈 봉지조차 가치가 있어진 세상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귀해진 세상에서 선택은 더 어려워졌어요.
이 네 봉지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될지 생각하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한국 라면을 자랑스러워하고 저는 그걸 구하기 위해 새벽에 일어납니다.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 우리 식탁을 바꿔놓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나름의 기쁨을 찾았습니다. 어쩌면 인간의 회복력이란 이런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가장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작은 행복을 찾아내는 능력 말이죠. 지구 반대편에서 온 한국 라면이 우리 가족에게 위로와 힘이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 매운맛처럼 강인하게 우리도 오늘을 살아내고 내일을 맞이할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는 그때 한국 라면 덕분에 버틸 수 있었지라고 웃으며 이야기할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느낀 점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신호등이었습니다.